근데 오늘, 오늘 진통제 먹든 어쨌든 간에 권사님이 이 시간 앉아있는 것도 기적이야. 진통제 먹어도 그게 소용이 없었을 텐데 엉덩이 딱 붙여봐요.
허리를 뒤로 딱.
뒤로. 자, 권사님 여기 온 것만으로 벌써 치유가 일어난 거예요. 네, 다리로.
그 듣고 보니까
예. 지금은?
막 움직여.
아, 움직이 찬양하면서 막 역사 일어나는 거죠. 다리가 이렇게 짧아져서 보세요. 다리 봐. 어휴, 다리가 봐봐. 여기 보세요. 다리가 길어질 거야. 네. 다리가 길어질 거야. 이 다리가 짧죠? 틀어진 게 이제 회복될 거야. 지금 나와. Praise commerce. 할렐루야. 벌써 나오네. 라바이카라스 칸나와 카바스크. 더, 더, 오, 잘하네. 키도 잘하는데. 로 프리스 레인 카바스. 예수 그리스도 명한 다리는 자라나. 로크 프레이스 칸. 우, 또 자라나. 레바라바카 산나와 카바디아. 두두두와 카바. 어, 키가 더 크겠다. 더 자라났다. 그죠? 어? 로파이스 더 커. 더 자라나. 루리스 파이. 아, 되게 허리가 엄청 아파셨겠는데? 그죠? 어, 이게, 이게 또 자라나. 키가 엄청, 키가 몇 센치 줄었어요? 삼 센티미터? 어우, 키가 자라서. 이거 봐, 지금. 또 자라나.
양쪽에 막
유리스파이 가라다스 칸트바이카. 오, 잃어버린 키들이 막 빠져나. 루레스파이. 오, 이거 키가 그렇게 자라나? 더 나와, 더 나와. 루레스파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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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카 프리카스. 더, 쑥 자라. 같아져. 와우, 와우. 이야, 같아졌어요, 이제. 그죠? 그래서 틀어진 골반도 회복돼. 자, 틀어진 골반 회복될지어다. 로파이네스케. 부터, 투 퍼스트. 틀어진 골반도 회복될지어다. 루에스 파인. 할렐루야. 포티스 프리. 틀어진 골반들은 정상이라 회복될지어다. 루에스 파인. 예스 프레이드 카폰. 할렐루야. 티에스 파이브. 모든 통증, 염증 사라질지어다. 모든 척추, 신경, 세포, 조직, 마디마디 통증아 네가 무엇이냐? 지금 이렇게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이제 모든 근심과 염려는 떠나갈지어다. 로파리스 캐티버스데이스 로파리케스 파이네스. 할렐루야. 로파리케스 파이네스 로베스케네스. 회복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오른쪽 발. 파이케스 캄퍼. 움직여. 예수로. 자, 다른 데 아픈 데 없죠?
네.
일어나 보세요. 쇼파이칸토스 파니. 등은 펴져. 등은 펴져. 야, 퉁그러져 나온 거 등은 펴져. 들어가. 들어가. 로파이스켓. 예수로 명한다. 뼈들은 들어가. 로퍼스스. 들어가. 들어가. 더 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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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리스 들어가. 누웨스파이. 구부러진 허리 펴지고 뼈들은 정상이 돼. 로퍼스스. 게데캄퍼 더 더, 더, first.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로퍼스 들어가, 들어가, 로파이네스 들어가, 로퍼스 캠. 그리고 시비크 for two way fine. 구부러진 이 등에 이렇게 혀만 혔죠. 네. 들어갈 거예요 지금. 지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예수를 명한다. 뼈 들어 맞춰 들어가, 들어가, 더 들어가, 더 쑥 들어가. 루퍼스 허리는 펴져. 로파이네스 two west fine. 로컬 west fine two. 자, 많이 들어갔죠? 많이 들어갔죠? 여기가 쑥 들어, 자, 더 들어가. 로퍼스 쑥 들어가. 로파이네스 더 들어가. 펴져. 등 펴져. 굽어진 허리 펴져. 들어가. 로퍼스 틀어진 골반들 정상이 돼. 위치 맞춰져. 로파이네스 You first is 글로벌 캐스 파인. 쑥 들어가. 더 들어가. Two is fine. 회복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손원정 날이라. 믿음대로 될지어다. 로베스 Two first is 할렐루야. Free cancerses. 루베 슈파인 take it for 할렐루야. Two shut your 움직여. 움직여봐요. 뛰어. 저로 뛰어. 막 뛰어. 아니, 뛰어보세요. 뛰어봐. 뛰어봐. 저 뒤에는 사람 안 나오게. 저 뒤에 안 나오게. 저쪽 사람들 안 나오게.
다리 힘이 있네요.
다리 힘이 있어요. 어, 이렇게 못 뛰었는데. 어, 할렐루야. 이게 못 뛰었어요. 요, 이쪽으로 뛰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뛰어, 뛰어, 뛰어. 막 뛰어. 뭐, 계단에 한 바퀴 저, 저 올라가고, 저 계단 올라가 보고 막 뛰어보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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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뛰어, 막 뛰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뛰어봐. 어, 뛰어. 여기 뛰어, 이렇게 뛰어. 오, 뛰어, 뛰어. 움직여. 허리도 움직여보고. 어이, 할렐루야. 춤춰. 천국에 함께 갑시다. 천국에 함께 갑시다. 허리 아프지 얼마나 되셨어요, 권사님?
작년서부터 그래요.
작년부터 갑자기, 어우, 다리가 엄청 많이 자랐네.
네. 아, 네.
작년부터 아프셔서 어떻게 했어요?
아유, 그냥 병원 다니고 뭐 그냥 수영 다니고 그냥.
아, 병원 다니고 수영도 그래 안 됐지만 지금은?
<laughs> 네. 네.
지금은?
네, 힘들어요.
어, 괜찮아요.
아우, 다리, 다리에 힘이 있어요, 좀.
할렐루야. 다리에 힘이 있어요.
아유.
완치를 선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완치될지어다. 할렐루야. 만족이 있을지어다.